뭐 시간 관계상 제가 굉장히 쉽게 예, 길을 디자인을 해서 드렸습니다. 예. 예, 뭐 마음대로 쓰셔도 돼요. 어느 조각을 쓰셔도 되고요. 예. 과연 선생님과 학생팀이 이길 것인지. 이 두 분은 오늘 만나신 분인가요? 예. 상당히 마음이 예, 예. 예, 뭐 그 크로스를 그냥 예, 교차로를 직진으로만 쓰셔도 돼요. 자, 다 됐으면 바로 출발. 자, 아이고, 저렇게 어설프게 해놓으면은 안 되죠. 예. 이게 원기의 앞으로의 미래의 인생 행로라고 생각을 하고 해야지. 아, 여기가 지금, 예, 장소가, 예, 해서 조금 뒤로 좀 당기면은, 예, 예. 원래는 굉장히 판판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바닥이 또 카펫이고 이러다 보니까, 예. 자, 아유, 예. <laughs> 예. 출발을 잘 안 하나요? 자, 날이 더워서 개도 파업을 하나 봅니다. 예. 자. <laughs> 외로우신가 봅니다. 허벅지를 찌르시고. 자, 예, 아, 걔는 일하기 싫은 모양입니다. 예. 예, 이렇게 이게 쉬워 보여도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 시간이 계속 가기 때문에 예, 오늘 풍선을 시원하게, 사실 제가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뭔가 빵 터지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풍선을 준비를 했는데 풍선이 터지질 않네요. 예, 아쉽습니다. 예, 예. 자, 앞에 나와서 수고해주신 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오늘 전반적으로 다 이 안에 뭔가 기술적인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